그냥 한번 찾아가서 뭐 쓰레기통 점검도 하고 <laughs> 음식물 점검도 하고 잘하고 있는지.
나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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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뭐야?
아니 <laughs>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잠깐!
이게 제 게 아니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편집자님 조심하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이러다가.
진짜 찾아갑니다.
찾아갑니다.
안녕하세요, 홈벤져스입니다.
선배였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왜 모였냐면요, 우리 편집자 사람만들기 우리 성무님이 다이어트 이제 한 달 됐는데 과연 잘하고 있을지. 보통 한 달 때마다 고비가 오잖아요.
살은 많이 빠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정체기가 왔다고 해서 지금 사실 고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상한 거 먹지 않았을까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
네, 저희가 그냥 무작정, 진짜 얘기 안 했어요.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우리 성무님 집 위치를 알기 때문에 그냥 한번 찾아가서 한번 쓰레기통 점검도 하고 <laughs> 음식물 점검도 하고 잘하고 있는지 저희 홈벤져스가 한번 무작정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가실게요. 3층 맞죠? 3층.
택배 기사님이 전화.
택배기사.
택배요. 택배 왔습니다. 아, 검사 왔어.
잘 지내셨어요?
아, 잠깐만, 우리
지금 뭔가 감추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요즘 정체기 왔다길래.
우리 지금 무작정 왔어.
아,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봐.
이거 다이어트 전에 다이어트 전.
아니 이거 어제도 한잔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어제 한잔 한 거 같은데?
성무님 지금 목소리가 잠에서 덜 깬 목소리인데?
아니 근데 무슨 소주가?
아니.
자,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홈벤져스 식구들. 자, 이제 한번 홈벤져스가 한번 우리 성무님 정체기 이유를 밝히기 위해서
지금 몇 시야? 지금 아침 10시에요.
지금 아침 10시.
아침 10시부터 왔어요. 자, 불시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자, 블랙예리 한번 찾아봐.
지금 일어난 거 아니에요?
열심히 하고 있었어.
정체기 이유를 찾아보자고.
냉장고 한번 봐보자.
아, 쓰레기통을 왜 봐요?
잘 봐야겠어. 오, 일단 합격.
이 맥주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그거 옛날에 먹던 거예요, 옛날에.
이거 어제 먹다가 남은 거죠? 어제 먹다가 왜 안 버렸지? 어? 사과.
오, 그리고 잠깐만.
닭가슴살.
잠깐, 이거 합격. 그래도 합격이야.
아, 이거
간식으로 곤약 젤리
아, 곤약 젤리 드셨네.
닭가슴살 사니까 준 거야.
다 나와.
아, 괜찮아.
일단 1차 합격. 잠깐만요.
사과, 고구마. 이거 괜찮은데?
사과 고구마.
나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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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뭐야?
아니 <laughs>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잠깐!
이게 제 게 아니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잠깐만!
제가 먹은 거 아니에요.
내가 이러니까
정체기의 이유가 이건가?
<laughs> 아니에요. 아니, 전 아니에요.
살이 안 빠지는 이유가 있어.
자, 표정이 좀 당황스러운데.
아, 제 거 아니에요. 제 거 아니에요.
찾았어, 찾았어.
이거 먹은 애 데려가다 제가 신문하겠습니다.
대박, 대박 사건. 내가 왜 그럴 줄 알았어.
아니에요. 이거 진짜 제가 먹은 거 아니에요.
어?
친구들이 종종 와서 라면을 먹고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믿어보겠어.
그렇다고 진짜 화장실 한번 갔다.
화장실에서 뭐 먹진 않을 것 같아.
화장실에서 뭘 먹어요?
그래도 뭐, 나 혼자 사는 집 치고는 굉장히 깨끗하고, 그래도 뭐, 제가 생각했던 건 저는 막 중국집 막 이런 거 나올 줄 알았거든요?
오케이. 아, 집 너무 깨끗하다, 되게. 예. <laughs>
근데 안 나오고, 잘했어, 잘했어.
중국집이라니요.
요즘 열심히 하고 있.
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
걸렸어.
자, 이렇게 우리 홈벤져스가 우리 성우님 집에 왔는데 나름 깔끔했던 것 같아요.
나는 그 육개장이 조금 걸리긴 했는데.
아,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조금 걸리는데.
소주가 한 40병 정도 있는데, 네,
<laughs> 아니, 근데 술 좋아하죠?
네.
아, 이게 딱 나와.
저것도 뭐 전 본인 거 아니라고 일단 얘기하니까 일단 믿을게요.
아니, 근데.
과거에 제가 먹은 거기 때문에 제 건 아닙니다.
아, 집에 저렇게 소주병 많은 거 되게 처음 봐요.
그래서 이렇게 와봤는데 어떻게 좀 당황하셨죠? <laughs> 지금 아직 잠에서 덜 깬 목소리인데.
아니 원래 오늘 원래 모이기로 했잖아요.
네.
근데 갑자기 찾아오셔가지고 와, 어쩐지 계속 집 어디 쪽이냐, 집 주소 뭐냐, 이거 난 닭가슴살 보내주려고 하나?
그쵸, 그쵸. <laughs>
이래.
아, 그랬을 수 있겠다.
<laughs> 아, 이렇게 뒤통수를 칠 줄이야.
<laughs>
diet 어때요? 지금 이제 하신 지 거의 한 달 됐는데
한 달 됐는데
맞아.
좀 힘들지 않으세요?
이게 몸무게가 거의 뭐 하루에 뭐 0.5, 1kg씩 계속 빠지다가 요즘은 거의 그냥 딱 정체기인 것 같더라고요.
정체기? 음.
조금 그러네요. 몸무게가 아무래도 안 빠지니까.
원래 몸무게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빠져요. 그래서 빠지다가 조금 정체기 온 다음에 좀 지나면 다시 또 빠지니까 존버. 존버가 답이야.
존버의 정신으로
맞아요.
존버.
다이어트는 제가 느끼는 게 진짜 포기하지 않는 게 가장
활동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누구에게나 공감할 말이었죠. 막 정체기 누구에게나 다 올 수 있지만 포기 안 하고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 어딘가는 빠지고 있어 지금.
그리고 저희 홈벤져스가 우리 성모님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맞아.
많이 빠졌고 제가 옆에서 봐도 저희한테 식단도 매일 보내주시고 저희도 운동도 열심히 알려드리려고 노력도 많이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식단하는 모습이 저희로서는 되게 뿌듯하고
맞습니다. 아,
맞아.
우리 구독자님들이 나중에 보기에도 아마 많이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멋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모인 김에 운동도 한번, 원래 운동하려고 저희가 모이기로 원래 미리 약속을 했던 거거든요.
운동 한 번만 가시죠.
운동.
운동은 매일 해야 됩니다.
운동
일요일 지금 10시 반인데, 자, 운동하러 가시죠.
그렇지. 10시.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그럼 나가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옷 입어, 옷 입어.
자, 레그 프레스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흉곽을 가슴을 딱 피세요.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게 무릎은 발끝 따라서 가슴 펴고 내려갔다가 여기 손잡이도 있네요. 처음 알았습니다, 저도. 자, 이 머신은 가슴 운동입니다. 성모님. 흉곽을 올바르게 피고요. 손잡이는 어깨 너비 정도 잡고 가슴 들고 지그시 가슴을, 의자도 같이 올라가네요. <laughs> 이런 시스템은 처음 느꼈지만 이 의자가 올라가는 게 저도 처음 알았어요.
의자 올라가는 거 당황하지 마세요. 예, 원래 그런 거예요. 하나.
3, 9, 3, 9, 3, 9. 그대로 올라와서 차려. 반원을 그린다고 회전을 하면서 어깨를 끝에서 열어줘.
아,
네. 그렇지. 10. 자, 여섯. 좋아. 일곱. 좋아, 좋아. 아이언 준과의 하체 트레이닝 조금 해.
아, <laughs> 상체하자 그럴걸.
<laughs> 아이언 준 선생님이 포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준 선생님. 뒷광고 아닌가, 뒷광고.
뒷광고 이제 순수 돈 주고 샀어요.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큰일 났네. 성모님 이거 어떡하냐. 아, 2.5단계 큰일 났다. 일단은 못하는 기간만큼은 일단은 추가로 해서 진행하는 걸로 하자고. 어쩔 수 없잖아. 어차피 운동도 아예 못하는 환경이니까 일단 홈트하고 식단해서 우리가 식단 관리 꼭 해줘서 유지만 하는 걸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콜? 네.
조금 연기는 되지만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그치만 우리 두 자릿수 도전은 계속됩니다. 지켜볼 겁니다.
계속.
지켜볼 거예요.